자, 이번 제품은 빅페이스의 디앤리키 투 제품이고요. 이것도 한정판이고 가격도 프리미엄이 어마어마하게 붙은 상품입니다. 자, 앞을 보시게 되면 이쪽에 이쪽에 색깔, 색깔이 되게 화려하죠? 옆 버튼도 파란색, 빨간색, 파란색, 빨간색 좌우로 대칭되어 있고, 시계 판을 보시게 되면 여기는 검은색, 여기는 무지색, 그리고 여기 바늘도 하나하나 전부 다 신경을 써서 이렇게 만들어진 제품이고요. 이렇게 지샥, 이쪽에는 럭키라고 이렇게 좀 써있는데, 디앤리키라는 이 친구들이 두 명이, 두 명이 있는 건데, 아무튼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렇게 설명서, 그리고 보증서, 카드, 개런티 카드, 그리고 요거는 제품명입니다.